본 음성은 인공지능 성우 서비스 타입캐스트에서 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리니어 모터 로봇에 대하여 영상을 다루려고 한다. 리니어 모터 로봇은 말 그대로 리니어 모터로 구동되는 로봇이다. 볼나사 로봇과 구동 방식이 다르다. 리니어 모터 로봇은 특히 빠른 구동 속도가 필요하거나 정밀 구동이 필요한 부분에 사용된다. 자동화 설비는 결국 다양한 구동 방식의 로봇들의 특성들을 파악하여 적절하게 적용하여 만들어진다. 리니어 모터는 로터리 모터를 축방향으로 펼친 구동계라도 볼 수 있다. 그래서 직선으로 구동이 가능하다. 고정자는 N극과 S극의 막대 자석이 번갈아가면서 제작된다. 그리고 이동자는 코일을 몰딩으로 감싼 형태로 전기적 신호에 의해 N극과 S극이 생성된다. 그래서 고정자와 이동자의 자기장이 상호작용하면서 직선 운동력이 발생되는 것이다. 리니어 모터는 형태에 따라 코어 타입과 coreless 타입이 있다. 코어 타입은 사이즈 대비 coreless에 비해 추력이 강하다. 그리고 이동자와 고정자 사이에 자기 흡인력이 있어 부하로 작용하기 때문에 LM 가이드 선정 시 꼭 주의해야 한다. cogging이란 흡인력의 변화에 의해서 발생되는 변동으로 흡사 톱니바퀴와 비슷하다. cogging이 있으면 등속성이 안 좋다. 코어 타입의 경우 cogging이 있기 때문에 스캔 구동보다 point to point 구동이 필요할 때 사용된다. Coreless의 경우 cogging이 없어 등속성이 우수하기 때문에 스캔 구동에 많이 쓰인다. 자기 흡인력도 없어 LM 가이드의 부하로 작용되지 않는다. 이번에는 리니어 모터 로봇이 볼나사 로봇에 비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알아보겠다. 리니어 모터 로봇은 볼나사 같은 동력 변환 장치가 없이 direct 구동하기 때문에 backlash가 거의 없다. 그래서 정밀성이 좋고 고속 및 고가속성이 가능하다. 볼나사 로봇의 경우 볼나사 길이 제작 한계로 인해 스트로크 제약을 받지만 리니어 모터 로봇은 이론상 스트로크 제약이 없다. 특히 리니어 모터 로봇은 동일 축상 여러 개의 무빙 테이블 설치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개별 제어도 할 수 있어 큰 장점이 된다. 리니어 모터 로봇의 단점은 볼나사 로봇에 비해 비교적 고가이다. 그리고 안전상 수직 자세 설치가 불가하다. 리니어 모터 자체에 브레이크 기능이 없기 때문에 전기가 나가면 가동자가 중력에 의해 밑으로 떨어진다. 외부에 브레이크 기능을 설치할 수는 있지만 지금까지 그렇게 하는 경우는 못 봤다. 수직 자세의 구동이 필요한 경우에는 꼭 볼나사 로봇을 쓰기를 권한다. 본인은 전에 코어 타입 리니어 모터 로봇을 조립할 때 고정자의 실수로 작은 나사를 떨어뜨린 적이 있다. 그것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구동 테스트할 때 크게 망가뜨린 경험이 있다. 리니어 모터의 가동자와 고정자 사이 간격이 거의 0.8mm이기 때문에 그 이상의 particle이 유입되면 큰일 날 수도 있다. 그래서 상부의 커버가 취부되지만 완전 밀폐가 어렵기 때문에 되도록 clean 환경에서 쓰기를 권한다. 리니어 모터 로봇의 구조를 미리 살펴보겠다. 이후에 설계하는 영상을 올릴 예정이라서 간단하게 보겠다. 리니어 모터 로봇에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품은 linear motor, linear scale, LM 가이드이다. 이 세 가지 요소품이 전부라도 해도 과언이 아니다.
Linear 스케일은 moving table 측면에 바로 치부되어 backlash가 거의 없다. 리니어 모터 가동자와 고정자 사이 갭과 위치는 제조사 카탈로그를 통해 맞춰야 한다. 그래야 제대로 된 모터 성능이 나온다. 마지막으로 linear encoder는 직선 모션의 위치, 속도, 방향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측정 장치이다. 서보 모터의 로터리 encoder와 비슷한 기능을 한다. Linear encoder의 종류로는 광학식, 자기식, 전자식이 있으며 그중 광학식을 많이 사용한다. 광학식은 헤드에 달린 LED광을 통해 스케일에서 반사된 광을 다시 헤드가 감지하여 측정하는 원리이다.